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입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오늘 삼성전자, 예, 조금 뭐 그냥 거시기 했습니다. 그렇다 해서 뭐 크게 빠진 것도 아니죠. 뭐 보합이었는데 에스케이하이닉스도 뭐 오백 원 올랐고, 오늘 같은 장에 제가 맨날 밥만 먹을 수는 없잖아요. 예, 한 번씩 뭐 짬뽕도 먹고 짜장면도 먹고 그렇게 해야지 또 입맛도 돌아오고, 여러분들에게 어, 정확하게 보는 눈, 예, 좀 넓게 보는 눈, 시야를 좀 멀리 보는 눈을 좀 여러분께 드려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자기 바다 건너 옆 동네, 예, 마이크론을 한번 보면서 우리의 위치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하고 왜 이렇게 좋은가까지 시원하게 그냥 영상 하나에 여러분들 오늘 밤에 그냥 따뜻하게 행복한 꿈, 돼지 꿈 꿀 수 있도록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마이크론입니다. 마이크론 일봉부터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마이크론은 저도, 저도 한 번씩 댓글에 깜짝깜짝 <laughs> 놀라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마이크론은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마이크론에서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메모리 반도체를 만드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같이 갑니다. 마이크론이나 아니면은 뭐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나 앞서거니 뒤서거니 하면서 항상 삼성전자하고 에스케이하이닉스하고는 차트가 같이 갔다는 거 참고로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일단 마이크론 일봉입니다, 여러분. 예, 빨간색 선이 지금 이십일 선입니다. 생명선. 예, 이십일 선 타고 잘 가고 있어요. 자, 여기서, 여기서 이제 마이크론 일봉인데 약간 횡보하고 있죠. 이십일 선에서 이렇게 갈까 말까 갈까 말까 횡보하고 있는 모습이죠. 자, 우리는 여기서 어, 어, 왜 마이크론이 어, 기간 조정 잘 하고 있는데 여기서 올라갈까 어떻게 될까, 지금 상당히 중요한 위치에 와 있다라는 거 여러분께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제가 오늘 마이크론을 여러분께 소개하는 이유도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왜냐, 지금 너무너무 중요한 위치에 와 있다. 자, 어, 어, 여기만 보면 모르겠는데 이제 장이 모르죠. 자, 일단 또 마이크론 주봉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마이크론 주봉을 보면 어, 이번 주는 뭐, 뭐, 어, 주봉 오일선 초록색 선이죠. 예, 부딪히고 올라오는 모습인데, 그 앞전, 앞전, 앞전 보면 장대 양봉을 해서 올렸죠. 장대 양봉을 해서 올린 요 위치가 여러분, 보통 위치가 아니에요, 여러분. 제가 좀 이따 설명을 드리겠지만, 자, 마이크론이 여기까지 오고 옆으로 지금 횡보를, 횡보를 하고 있는데, 마이크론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빨간색 선, 예, 이십일 선이 어떻습니까? 예, 밑으로 싹 가지고, 예, 지금 육십일 선이 쭉 주황색 육십일 선이 올라오고 있는데 빨간색 이십일 선이, 예, 지금 정배열하기 위해서, 돌파하기 위해서 지금 탁 위쪽으로 방향을 틀었죠. 물론 여기서 저는 개인적으로 마이크론도 옆으로 좀 횡보 기간이 좀 더 길어, 길 수도 있다, 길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그 이유는 여러분들에게 바로 다음 영상에 있습니다. 자, 마이크론 월봉을 보시면, 어? 이 월봉 이게 무슨 모습이에요, 백만장자님? 예, 여러분 보시는 그대로입니다. 자, 월봉도 보면 여러분, 제가 물론 차티스트는 아니지만 어떻습니까? 월봉 이십일 선이 빨간색 선이에요. 밑에 월봉 이십일 선에 딱 지지하고 장대 양봉 부딪히자마자 그냥 막 내 그냥 바로 튕겨내는 모습이죠. 예, 이십일 선에 정확하게 지지받고 올라서는 모습인데, 여러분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거 지금까지 제가 계속 깔았는데, 자, 이겁니다, 여러분. 마이크론이 사상 최고가, 예, 사-, 앞전이 보면 사상 최고가예요. 더 이상 없었어요. 그런데 이번에도 마이크론이 사상 최고가에 와 있다. 삼성전자로 치면 굳이 따지자면 구만 육천팔백 원 언저리에 와 있는 모습이다. 굳이 이해를 돕기 위해 설명하자면, 자, 마이크론은 이제 새로운 역사를 쓰기 바로, 어, 일보, 지금 바로 한 발자국, 사실상 이제 그, 그 이제 장중으로는 신고가 돌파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저는 그래요. 여기서 바로 가느냐, 아니면 한번 살짝 오일선, 지금 월봉입니다. 월봉 오일선 왔다가 살짝 밑으로 했다가 가느냐, 아니면 여기서 두세 달 기간 조정을 거쳤다가 가느냐, 그 차이일 뿐이지, 이제 마이크론은 역사상 최고가 신고가를 앞두고 있다라는 걸 여러분께 보여드립니다. 제가 왜 이거 보여드리겠습니까? 여러분, 제가 서두에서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삼성전자, 하이닉스, 마이크론 같이 간다. 미국은 워낙 지금 수급이 좋기 때문에, 예, 먼저 저 위에 가 있는 거예요. 먼저 가 있는 겁니다. 먼저 구만 육천팔백 원, 삼성전자 작년 일월 달에 최고가에 먼저 가 있는다. 지금 삼성전자로 치면 거의 구만 원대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다. 여기서 더 기간 조정을 할지 바로 갈지 살짝 조정받고 갈지는 아무도 모른다. 제가 보여드린 이유 목적이 여기 있습니다. 자, 마이크론 십 년봉입니다. 여러분, 마이크론 십 년봉. 자, 마이크론 십 년 전에 십 달러가 안 됐어요, 여러분. 마이크론 십 년 전에 십 달러가 안 됐는데 지금 거의 어떻습니까? 예, 백 달러에 근접한 모습이죠. 자, 마이크론 십 년 들고 있으면 열 배 갔습니다, 여러분. 거의 열 배 먹었어요, 여러분. 마이크론만 들고 있어도. 그래서 우리가 아이고 백만장자님 미장에 저거는요 엄청 오르고 저거는 뭐 삼성전자보다 뭐 몇 배, 삼성전자 예를 들어서 뭐 일곱, 여덟 배면 거기는 아홉 배, 열 배인데 그거 좀 더 먹고 다 그럴, 아무런 그럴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냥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마찬가지거든요. 마이크론이나 에스케이 하이닉스나 삼성전자나 그냥 들고 가시면 돼요. 다만 차이가 있자면 삼성전자는 배당을 좀 준다는 거, 그 차이는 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중에서 일 등이라는 거. 그래서 저는 뒤서거니 앞서거니 하면서 가지만 결국엔 간다. 이번에는 예, 마이크론이 지금 십 년치 봉을 봤을 때 예, 저 앞에 있는 봉을 뚫고 새롭게 간다. 아니, 백만장자님 너무 급하게 가는 거 아니에요? 너무 화끈한 거 아니에요? 저 화끈한 거 좋아해요. 뭐 그런 분도 많이 계시겠지만 제가 왜 이렇게 화끈한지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또 화끈한 거 좋아하시잖아요. 또 너무 또 좋아하지 마시고요. 자, 보시면 자, 서버 디램 수요 추이 및 전망입니다. 결국 예, 어, 디램은, 디램 수요는 크게 세 가지죠. 예, 피씨, 피씨는 뭡니까? 노트북하고 데스크탑을 피씨라고 그러고, 거기가 한 뭐, 한, 한 십오, 이십 퍼센트 나오죠. 자, 거기랑 그 다음에 이제, 어, 모바일, 예, 모바일 쪽이 한 사십 퍼센트, 네, 서버 쪽이 한 삼십오 퍼센트. 근데 서버 쪽은 갈수록 더 비중이 늘어날 거예요. 모바일은 어느 정도 좀, 물론 모바일도 계속 성장을 하고 있어요. 모바일 디램 용량이 계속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그렇지만 서버가 워낙 크게 성장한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예, 이천이십이 년 삼 분기, 사 분기 되면서 갑자기 점핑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 서버가, 이 서버 디램의 탑재량이 계속 증가하는데 이게 이게 폭발적으로 지금, 근데 지금 이거 언제까지냐면 이천이십오 년까지거든요. 근데 왜 이천이십오 년까지입니까? 아니, 그때까지 밖에 전망이 안 돼요. 그 다음은 뭐 어떻게 지금 뭐 망원경으로 볼 수도 없고 이 정도 전망하면은 계속 이 속도로 갈 거예요. 왜냐면은 어 뭐 메타버스라든지 뭐 자율주행이라든지 하다못해 여러분 자율주행 이야기만 하면 자율주행이 완전 자율주행이 되려면 파이브지로는 안 돼요. 식스지가 나와야 돼요. 식스지가 나오면 이때 되면 서버 쪽의 디램 수요는 정말 가히 폭발적으로 늘어날 거거든요. 근데 그거는 앞으로 사, 오 년 후의 일이에요. 야, 그러면 여러분 지금 이, 이 정도면 나중은 어떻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차트, 아까 제가 말, 보여드린 십 년봉, 예, 마이크론의 그런 신고점 돌파 차트가 나오는 거예요. 자, 그럼 삼성전자 우리가 일봉 말고 이제 그냥 시원하게 월봉 보겠습니다. 아니, 쪼잔하게 일봉 이제 그만 보자고요, 여러분. 예. 그래서 일봉을, 오늘 일봉을 보면 아이고 뭐 가는 거야 마는 거야 이런데 우리가 좀 넓게 제가 지금까지 한번 쫙 보여드렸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우리가 삼성전자 지금 월봉을 보면 지금 위치를 보면 저는 물론 좀 안전하게 두세 달 옆으로 좀 조정을 말씀드렸지만 사실 구만 육천팔백 원이라는 금액은 조금 뭐라고 해야 되나, 그날 그달 이렇게 좀 길게 뽑은 거고 실질적인 고점은 한 팔만 한, 한, 아, 팔만 한 오천 원? 예, 거의 구만 원대가 돌파를 되면 거의 신고가라고 봐요. 예, 저건 장중에 이제 급하게, 급, 우리 또 급하게 올랐으면 또 이제 급하게 꺼지지 않습니까? 사랑도 마찬가지죠. 예, 넘어갈게요. 자, 그래서 어, 급하게 간 면이 있다. 그래서 요 부분의 매물 소화 과정을 거치고 삼성전자도 예, 마이크론 따라 간다. 예. 그리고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보여드리면, 자, 에스케이 하이닉스 월봉 차트입니다, 여러분. 자, 보면 밑꼬리 달고 이번 달은 예, 좋은 모습이에요. 예, 자기 갈 길 잘 가죠. 그래서 여기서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다음 달에 물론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옆으로 좀 두세 달 더 놓을 수도 있어요, 마이크론 따라. 근데 분명한 것은 마이크론은 지금 십오만 원 언저리에 와 있는 거고, 우리도 예, 이제 한 번 더 양봉 뽑아버리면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이제 십오만 원이에요. 삼성전자도 한 번 더 양봉 뽑아버리면 구만 원이에요. 그렇게 여러분들 보시고 지금 앞서거니 뒤서거니 하고 있지만 다 간다. 그리고 이게 그냥 뭐 우연의 일치고 뭐 갔다가 빠지고 이런 게 아니라 방금 보여드렸다는 것처럼 삼성전자 어, 이 디램, 가장 수익성이 좋은 디램의 예, 수요가 탄탄하게 계속 성장하는 상황이다. 그러다 보니까 주가가 같이 가는 거예요. 그런 그림을 그리시고 여러분들께서 투자하시면 아무 문제 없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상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